몸으로 검을 쓰는 검술 유파 류신소우치류를 수련하는 타이페이 부도카이에서 또 한 번 수련하고 왔습니다. 한국에서 몇 달간 열심히 수련한 저의 카타에 대해 사범님들의 많은 칭찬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유파가 추구하는 원리를 몸으로 표현하는 데는 아직 많은 부족함이 있었습니다. 이번 수련에서는 몇 가지 새로운 카타를 배웠습니다. 먼저 텐치노타치 미기, 히다리, 우시로. 이 기술은 사방, 즉 네 방향으로 전환하며 공격하는 동작입니다. 다른 검술 유파의 거합술에서도 볼 수 있는 기본적인 흐름이지만 류신소우치류에서는 특히 이 전환에서도 인요의 힘으로 칼의 힘을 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통 마에에서 확장되는 형태로 류신의 마에는 다른 유파보다 동작이 길고 유려하기 때문에 자연히 이 과정도 긴 호흡으로 이어집니다. 다음은 이와쿠즈레입니다. 미기로 칼을 뽑은 직후 즉시 방어태세를 취하고 잔심을 유지한 채 거리를 벌리며 납도하는 카타입니다. 칼을 넣는 순간까지 마음을 놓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 카타테 케사기리는 한 손으로 케사기리를 수행하는 동작입니다. 일반적인 양손 케사기리에 비해 훨씬 어렵습니다. 하지만 숙련도가 높아질수록 짧은 궤적 안에서도 강력한 타격을 낼 수 있습니다. 도키리, 즉 상대의 무릎 아래를 베는 기술은 낮은 자세에서 빠르게 전개되는 동작입니다. 특히 낮은 자세에서 행하는 류신 특유의 노토에서 바운스 느낌을 잡는 것은 어렵습니다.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는 많은 연습을 필요로 합니다. 마치 하드 스쿼트를 하듯 하체를 단단히 고정해야 합니다. 이어지는 케사가라 도키리는 케사기리에서 도키리로 이어지는 복합 동작으로 두 번의 베기를 팔이 아닌 하체의 흐름에 따라 자연스럽고 강하게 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본기 수련에서는 스부리부터 시작합니다. 이 동작은 단순히 칼을 휘두르는 것이 아니라 활의 시위를 당기듯 몸의 탄성을 최대한 이용하여 베는 연습입니다. 처음엔 팔로만 힘을 쓰다 보니 어깨에 무리가 갔지만 몸 전체의 중심을 이용하면 칼이 훨씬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톤보는 기본기 중에서도 가장 힘든 동작입니다. 지면에 떨어지는 신체의 중력 에너지를 그대로 베기 동작으로 전환하기 때문에 20번만 반복해도 온몸에 땀이 흐릅니다. 노토에서는 그동안 잘못하고 있던 것을 교정받았습니다. 류신을 익히면서 가장 수정하기 어려운 부분이 노토입니다. 평소에 골반을 회전하면서 하는 노토가 습관화되어 있는데 류신에서는 왼손을 최대한 고정하고 골반 회전 없이 몸이 수직으로 움직이며 인요의 조화로 자연스럽게 칼이 칼집으로 들어가게 해야 합니다. 류신소우치류의 카타에는 회전 동작이 자주 등장합니다. 한 손으로 검을 휘두르는 동작이 많기 때문에 무거운 칼을 회전으로 제어해야 합니다. 회전 노토에서의 타이밍을 교정받았습니다. 이 회전은 단순한 동선의 변화가 아니라 힘의 극대화와 거리 확보라는 두 가지 목적을 동시에 달성합니다. 개인적으로 류신소우치류에서 가장 매력적인 부분이기도 합니다.
류신쇼우치류에서는 검도처럼 자유대련은 없지만 대신 쿠미타치라는 약속된 형식의 대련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강도는 실제 대련 못지않습니다. 목검이 부러질 정도로 강하게 부딪히는 것을 처음 경험했을 때는 정말 놀랐습니다. 물론 초보자에게는 세게 하지 않지만 숙련자끼리의 쿠미타치는 진심 그 자체입니다. 검술을 수련하는 사람이라면 손가락 부상은 피할 수 없는 과정이라는 말을 실감했습니다. 또한 비록 약속된 형식일지라도 최대한 세매를 유지하며 상대가 움직이는 순간을 포착하여 공격하는 방식으로 훈련을 합니다. 류신쇼우치류를 수련하면서 느낀 점은 몸 전체의 힘의 흐름을 어떻게 검으로 전달하느냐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방향 전환이나 회전 중 균형을 유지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올해 유파에 입문한 이후 매우 성실히 연습하고 있지만 스스로 부족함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도장에 방문할 때마다 사범님들이 시간을 내어 세밀하게 지도해 주시는데 그 열정에 늘 감사드립니다. 사범님들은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향상되고 있다고 말씀해 주시지만 저는 아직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수련을 이어가며 유파가 추구하는 원리를 이해하고 내년에 있을 첫 심사를 최선을 다해 준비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